오늘은 2025년 하반기부터 달라지는 아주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반려동물을 키우는 시니어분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입니다. 혹시 동물병원에 가기 전에 진료비가 얼마인지 궁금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이제는 병원에 직접 가지 않아도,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이 익숙하지 않아도 진료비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올해 8월부터 전국 모든 동물병원은 주요 진료비 20가지 항목을 병원 내부에 반드시 게시해야 합니다. 이 내용은 농림축산식품부가 수의사법 시행규칙을 개정하면서 확정된 사항이에요. 기존에는 병원 내부나 인터넷 홈페이지 중 한 곳에만 진료비를 게시해도 됐지만 이제는 두 곳 모두에 게시해야 합니다. 특히 홈페이지를 운영하는 동물병원은 홈페이지에도 진료비를 올려야 하죠. 이렇게 제도가 바뀌게 된 배경에는 시니어분들을 비롯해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운 분들의 불편함을 해소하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소비자정책위원회에서도 고령자, 정보 취약계층이 진료비를 미리 알기 어렵다는 점을 지적했고, 이에 따라 정부가 제도를 개선한 것입니다. 병원에 게시해야 하는 진료비 항목은 초진료, 재진료, 입원비, 예방접종비, 혈액검사비, CT-MRI 검사비, 심장사상충 예방비 등 20가지나 됩니다. 이제 서울을 포함한 전국 어디서든 동물병원에 방문하면 이 모든 항목의 가격을 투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서울처럼 동물병원이 많은 지역에서는 진료비 비교가 훨씬 쉬워져 합리적인 선택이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어 강남구에 사는 김영수 72세 어르신은 그동안 진료비가 얼마인지 몰라서 늘 불안했는데 이제는 병원에 들어가자마자 가격표를 볼 수 있어 마음이 한결 놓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제도는 2025년 8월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되지만 동물병원 현장의 준비 기간을 고려해 10월까지는 계도 기간이 운영됩니다. 즉 8월부터 바로 진료비 게시가 시작되지만 10월까지는 병원마다 준비 상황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마이너스 병원 내부의 진료비가 게시되어 있지 않다면 꼭 병원 직원에게 문의하세요. 마이너스 홈페이지가 있는 동물병원이라면 인터넷에서도 진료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진료비 게시가 잘 지켜지고 있는지 궁금하다면 농림축산식품부나 시군구청에 문의하거나 신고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제도는 단순히 가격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반려동물 보호자 여러분의 알 권리와 선택권을 지키기 위한 변화입니다. 진료비 정보를 미리 알면 병원 선택이 훨씬 쉬워지고 불필요한 오해나 불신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동물병원 진료비와 관련된 각종 발급, 접수, 신청 절차도 더 투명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를 들어 진료비 영수증 발급이나 진료비 내역 확인도 더 쉽게 이루어질 수 있겠죠.
시니어분들이 많이 거주하는 서울, 부산, 대구 등 대도시뿐 아니라 지역 동물병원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니 전국 어디서든 이 정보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진료비 게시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곳이 있다면 가까운 행정기관에 문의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삶이 더 행복해지려면 정보에 한 발 앞서야겠죠. 오늘 알려드린 동물병원 진료비 게시 의무화 소식, 주변의 반려인 친구나 가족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알 권리, 선택권, 그리고 반려동물의 건강을 지키는데 이 정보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최신 변화와 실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 계속해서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더 좋은 세상을 만듭니다.